이번 시간에는 Assembly component의 조립과 분해를 시뮬레이션이 가능한 Sequenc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텝별로 Assembly를 분해를 해줄 수가 있고요. 이 사이에 추가적인 기능으로 카메라 단계 생성과 일시중지 추가 등을 사용을 해서 분해가 가능하고요. 또 한번 부품들을 숨겼다가 다시 한번 조립을 해줄 수 있는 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Sequence 기능이에요. 그래서 Sequence 기능은 스케치 환경처럼 Sequence task mode가 있는데요. 그 task mode로 들어가게 되면 Sequence 스텝 부분과 playback, collision, measurement라는 부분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Sequence step이라는 부분은 Assembly 구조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해서 분해도를 작성을 해주는 부분이고요. 카메라 단계가 있는데 이 단계에서는 Sequence를 재생하는 동안 카메라 단계에 view를 재배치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insert pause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일시 중지 단계를 삽입하면서 이 단계를 재생하는 동안에는 아무런 동작이 수행되지 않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layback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분해했던 부분이나 조립을 했던 부분을 재생을 해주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동영상도 내보낼 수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ollision과 measurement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간섭 부분을 체크를 해주실 수 있는 부분으로서 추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Assembly 구조에서 이런 기능들을 사용해서 분해도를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부품들을 숨긴 다음에 다시 한번 조립이 가능한 동적인 플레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기능은 NX를 띄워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오픈해서 Assembly 폴더에서 십일 번 Sequence 폴더로 가보시면 es underbar cam underbar assembly 다시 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오픈을 해주실게요. Assembly 구조로 되어 있는 파일이 오픈이 됐고요. Assembly 탭으로 가보게 되면 오른쪽에 Sequenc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Sequence 기능을 클릭을 해서 Assembly Sequence 환경으로 들어와 보게 되면 Sequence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Insert Motion과 이런 기능들로 분해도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Sequence는 미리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재생하는 방법은 playback에서 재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플레이가 있습니다.
재생한 것과 같이 분해도가 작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back을 눌러서 이번에는 스피드를 조금 더 느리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들이 하나하나씩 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여기 Sequence Navigator에서 볼 수 있고요. 여기 재생하는 부분에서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션으로 분해도가 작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카메라 insert pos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sequence를 만들어서 sequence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sequence를 만들기에 앞서서 Assembly 구조에서 부품들을 fully load로 변경을 시킨 다음에 sequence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 부품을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엠비 쓰리 눌러서 Open에서 Component Free로 load해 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Assembly 기능으로 들어가서 sequence 기능을 실행을 할 거고요. Sequence 일 번 말고 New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sequenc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quence 이라는 부분이 생겼고요. 여기서 새로운 sequence를 작업을 해볼 건데 Sequence Navigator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quence Navigator에 보면은 sequence 이가 나타나고요. 디테일 부분을 클릭을 해보면 이 부분은 sequence 이에 대한 정보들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Display Split Screen이 off라고 되어 있는데 이 off를 더블 클릭해서 on으로 바꿔주면 화면이 분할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탕화면이 하얘서 좀 안 보이지만 이렇게 가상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ff로 바꿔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Assembly 부품은 Assembly Constraint으로 구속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구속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이 있으면 sequence가 제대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구속을 꺼주고 sequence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re-Assemble을 펼쳐보면 이렇게 부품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이는 부품이지만 sequence에서 작업을 하지 않는 부품들은 Ignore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베어링과 이 베어링 케이지, 베어링 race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링, 베어링 케이지, 베어링 race, 케이지.
Race와 cage가 두 개씩 있네요. 그래서 총 다섯 개의 부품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Ignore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equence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부품들을 숨겨줬고요. Ignore에 숨긴 부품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Sequence를 생성하기 위한 view를 미리 생성을 해놨는데요. 빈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Orient View에 Custom View에 가보면 Sequence Trimetric underbar 일 번이라는 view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equence를 시작을 해볼 거고요. Close를 눌러주세요. 변경된 trimetric view를 Sequence view로 지정하기 위해서 Record Camera Position으로 이 화면을 캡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nsert Motion을 통해서 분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Insert Motion으로 부품들을 이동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Insert Motion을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Select Object, 이동시킬 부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 개의 볼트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요. 엠비 투를 눌러서 이 옆 단계, 즉 Move Object로 이동을 시킬게요. Z축으로 백오십만큼을 이동을 시킬 거고요. 오케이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세 개의 부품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또다시 엠비 투를 눌러서 Z축으로 백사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top 부분을 Z축으로 백삼십만큼 이동을 시킬 거고요. 똑같이 이 아래에 있는 가스켓 부분을 Z축으로 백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Cancel을 눌러서요. 분해가 된 것을 확인을 해주시는데 Sequence Navigator에 보면은 백오십 밀리미터, 백사십 밀리미터, 백삼십, 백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이 된 게 모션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 모션 일에 보면 Description에 우리는 헷갈리기 때문에 Z 방향으로 백오십을 갔다 라고 설명을 입력을 해줄게요. Z 방향으로 백사십 밀리미터를 갔다. 모션 삼도 Z 방향으로 백삼십 밀리미터를 가졌다. 이렇게 설명을 적어주면 다시 조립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Description에다가 설명을 적어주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부분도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너트를 분해를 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Insert Motion에 가서 이 너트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Z축으로 마이너스 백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킬게요. 그리고 OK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제가 이동을 시킬 건데요. 선택을 해서 전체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드래그해서 여덟 개의 부품이 다 선택이 됐다고 하면 Move Object 기능으로 이번에는 Z축으로 마이너스 오십만큼 이동을 시킬 거고요. X축으로 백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돌려보면 여기 아래에 클립이라는 부품이 있어요. 이 클립을 선택을 해주고 이 클립도 마찬가지로 Y축으로 사십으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품도 Z축으로 오십, 그리고 나머지 부품도 적당한 위치에다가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X축으로 오십만큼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해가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부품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Assemble은 조립을 하는 거고요. Disassemble은 분해를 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를 전체 드래그를 해줘서 Disassemble 숨길 수가 있고요. 한 번에 숨기거나 개별적으로 부품을 숨기거나 해주는 방법이에요. 저는 Disassemble로 하나씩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품 순서대로 숨겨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view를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엠비쓰리 눌러서 Orient View에 Custom View, 이번에는 Isometric View로 변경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 view를 저장하기 위해서 Record Camera Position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view에서 조금 잠시 멈췄다가 분해를 하고 싶다 할 때는 Insert Pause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Insert Pause에 보면은 여기 duration이 있는데 조금 더 시간을 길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를 이십으로 늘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Insert Motion으로 들어가서요. 여기에 있는 부품을 선택하고 Move Object로 Z축으로 마이너스 이백만큼 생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품도 X축으로 이백.
두 번째 부품도 X축으로 이백. 오케이. 샤프트 부품도 X축으로 삼백오십만큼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에서 cancel을 눌러주실게요. 자, 여기까지 한 Sequence를 한번 재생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Rewind to Start라고 해서 맨 처음 단계로 가주는 거고요. 맨 처음 단계에서 우리는 playback, play forward 부분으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품이 분해가 되고요. Disassemble로 하나씩 숨겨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Sequence Insert Motion 기능을 통해서 분해를 해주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조립을 할 때 이 부품들을 다 숨겼다가 한 번에 나타나게 해서 하나씩 조립을 해볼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Sequence Navigator에 Sequence 이 번을 클릭을 해보면 이 디테일 부분이 나오죠. 여기서 화면을 ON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그러면 화면이 두 개 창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 창은 이 부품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창이고요. 이 두 번째 창은 우리가 Insert Motion이라든지 Disassemble, Assemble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창에서 저는 전체를 드래그를 해서요. Disassemble Together로 한 번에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창에는 모든 부품들이 다 숨겨져 있는데 첫 번째 창에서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부품들을 남아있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품들을 선택해서 조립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부품이 다 숨겨졌다면 Assemble 기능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두 번째 창에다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Assemble 기능을 사용해서 전체에 드래그 해주시고요. 오케이를 눌러주면 오른쪽 창에 모든 부품들이 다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Insert Motion을 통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Motion 클릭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했던 샤프트 부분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샤프트 선택해 주시고 Move Object로 X축으로 마이너스 삼백오십만큼 입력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 부품 선택하고 Move Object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백, 두 번째 반대쪽에 있는 부품도 X축으로 마이너스 이백, 섹터라는 부품도 Move Object로 Z축으로 백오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킬 거고요. 제가 이백을 했던 것 같아서 오십을 더 추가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품과 이 부품을 제가 X축으로 오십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십만큼 이동을 할 거고요. 핀을 Z축으로 마이너스 오십, 클립도 Y축으로 마이너스 사십. 처음부터 거꾸로 조립을 해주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품과 이 부품, 이 여덟 개의 부품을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Move Object로 X축으로 마이너스 백 밀리미터, 다시 한번 Z축으로 오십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그리고 너트 부품도 Z축으로 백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키고요. 나머지 네 개의 부품도 다 이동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가스켓 부분도 마이너스 백십, top 부분도 마이너스 백사십, 마지막으로 볼트까지 마이너스 백오십. 조립이 됐고요. 이제 화면을 분리한 거를 다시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Sequence 이 번으로 가보면 Display Split Screen을 더블 클릭해서 off로 해주시고요. 처음 단계로 갔다가 플레이로 다시 한번 분해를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어요. 하나씩 다시 한번 분해가 되고요. 이번에는 숨겼다가 하나씩 부품들이 다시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Assemble Together를 하면 한 번에 나타나니까 그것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Sequence step 부분을 사용을 해서 assembly를 분해를 하고요. 분해된 assembly를 다시 조립하고 중간에 view를 저장을 하고 insert pause를 사용해서 지연 시간을 갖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Playback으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Playback에서 재생을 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 Playback speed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변경해서 재생해 주시면 되고요. Export Movie라고 있습니다. Export Movie에서 Sequence underbar 이로 파일 이름을 저장해서 OK 해주시면 지금 재생되고 있는 부분이 동영상으로 내보내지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장이 됐다고 알림창이 뜨고요. 오케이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한 경로로 가보게 되면 Sequence AVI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ssembly를 분해하고 조립하는 과정을 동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Sequenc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